안녕하세요. 뀨우 동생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두들두들에서 카톡 테마를 바꾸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먼저 여기 두들두들을 깔면 이렇게 깔아서 들어가세요. 그럼 여러, 여기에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네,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저는 여기서 카톡 메신저 이걸 들어가서 카카오톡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해서 자신이 원하는 테마를 고르시면 되는데요. 저는 음, 요즘에 봄이니까 봄 카톡 테마로 한번 해볼게요. 블라썸이라는 여기 있는데 설치하기를 눌러서 다운로드를 해줍니다. 다운로드가 다 되면 또 여기 한 번 더 설치하기가 있어요. 설치하기를 다시 누르셔서 진짜로 이제 설치를 하는 거고요. 완료를 누르셔서 카카오톡 적용하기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제 이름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멈췄다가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맨 끝쪽에 들어가서 카카오톡 설정하는 데를 들어가시면 그건 다 아마 다시 다 아실 거예요. 들어가셔서 밑으로 쭉쭉쭉 내리다 보시면 여기 테마가 있어요. 이걸 들어가셔서 제 지금 테마는 요 라이트 블루거든요. 요 라이트 블루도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은 테마예요. 이거는 제가 두들두들에서 다운받지 않고 플레이스토어에 그냥 라이트 블루 카톡 테마 이렇게 치시면 나와요. 이거 진짜 제가 완전 강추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제가 지금 몇 달, 몇 달 동안이나 또 이거 한 가지로만 하고 있어요. 진짜 강추해드리고 싶어요. 음, 봄 테마를 영상에 나오진 않았지만 요거랑 요거를 이게 있었는데요. 저는 요 체킨 <laughs> 블라썸 요거를 적용을 할 거예요. 적용을 하시면 이렇게 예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돼요. 제가 지금 어, 이 부분밖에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아까 이름이 살짝 나오긴 했는데 어쩔 수가 없겠네요. 일단 요게 지금 개인적인 게 낫다 가지고 이 부분밖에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일단 이 부분들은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다시 두들두들로 돌아왔어요. 여기서 벨소리 바꾸는 방법도 추가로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기 벨소리를 누르시면 최신 벨 요걸 들어가셔서 원하는 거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일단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아이폰 벨소리로 했어요. 그게 제일 깔끔하더라고요. 여기 위에 검색에 Y, 아이폰이라고 치면은 요런 것도 있고 제가 지금 요거, 요거를 지금 알림음으로 하고 있고요.
네, 요거를 제 전화 벨소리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다른 알람음들은 다 아까 요걸로 하고 있고요. 제 벨소리는 요걸로 하고 있어요. 이게 제일 깔끔하고 괜찮더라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하시는 걸 해서 들어가시면 일단 아무거나 들어갈게요.
편지가.
이렇게 해서 여기 적용하기를 눌러주세요. 적용하기를 눌러서 이런 걸 다 아까랑 똑같이 다운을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키보드 바꾸는 방법은 다음번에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요런 테마들만 올리는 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들도 다 올릴 거니까 많이 봐주세요. 지금까지 뀨우 동생이었습니다. 안녕!